안녕하십니까. <laughs>
<laughs> 네, 저번에는 선생님이 차를 이제 집에 있는 거를 차를 몽땅 갖고 와서 제가 감별을 해드렸는데, 어, 그러고 난 뒤에 차가 이렇게 사진으로만 보내달라고 했더니 지인분들이 직접 이렇게 갖고 왔어요.
네.
근데 좀 무지막지하게 갖고 왔는데, 그래도 하, 아, 제가 이렇게 보니까 아, 한번 보면은 참 좋겠다 싶은 것들만 그래도 한 삼분의 일을 간추려 가지고 이렇게 한번 해봐 볼게요.
네.
지금 이제 녹차가 다섯 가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가 있는데, 한국의 그 우전차부터 한번 마셔볼게요. 중국의 해남차. 예, 그러면 요거 두 개 조금 이따 마셔보고, 요거 순한 녹차라고 해놨는데, 보통 보면은 우리나라의 녹차에서도 일반 사람들은 많이 알지 모르겠네. 이렇게 봉투 큰 것보다 봉투 작은 것이 고급차예요. 예, 모든 게 고급차일수록 소량 포장되더라고. 가격 때문에 그렇고 또 고급진 차기 때문에 양도 줄을 거고, 그래서 요거 먼저 마셔보는데, 여기에서 우전이라고 딱 해놨기 때문에 우전차 한번 마셔봐 볼게요. 그냥 이제 이 차 내가 생각했을 때는 이천십칠 년도 우전차는 사실 우리나라 차를 마셔도 되지 않을까. 그리고 한 번은 예전에 했었어요. 맛이 이제 만약에 습기가 조금 있는 것 같다, 아니면 눅눅해진 것 같다 막 그러면은 어 이거 한번 덮어서 마시는 걸 한번 그걸 해봤었거든요. 유튜브 동영상에 나와 있어요. 이제 요번에는 <laughs> 이제 한번 링크 걸어줘 볼게요. 그러면은 아, 되게 되게 여린 차예요. 되게 여린 차라 가지고 혹시 향기 한번 맡아볼래요?
네.
향기라는 게 있는, 아직도 있는 것 같은 느낌.
있어요.
그쵸? 이게 이천십칠 년도 건데 약간 고소한 향기. 예, 이때 사실은 이천십칠 년도에 이, 이 차다 하면은 음, 그 한국의 녹차는 비벼졌기 때문에 사실은 어, 시간이 어, 적어도 십 년 범위 하에서 습을 안 만나고, 습을 만난다 하더라도 괜찮아요. 그러면 발효돼서 괜찮을 거예요. 그냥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위에 흰 곰팡이만 안 낄 정도로만 하면은 사실은 음용해도 무방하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 그러는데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손님이 조금 불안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덕분에 나도 이제 이천십칠 년도에 우전차가 어떻게 변했을까 덕분에 한번 맛보고.
네.
예.
이 와인처럼 오래될수록 좋은 건 아니고 오래돼도 맛이 변하지 않는다.
네. 이, 이 차는 원래 녹차라는 차가 그 아미노산이라는 성분이 많아 가지고 싱그러운 그 맛, 그, 그 해에 따서 마시는 것을 먼저 원칙으로 해요. 그래서 와인처럼 우리 보이차처럼 오래 놔둘수록 순하고 부드럽다, 이 개념은 사실은 아닌 거죠. 그렇지만 그 개념은 아니더라도 마셔도 무방하다. 그리고 이 차도 마찬가지로 좀 부드러울 것이다. 근데 이제, 어, 녹차로 제다되어 있기 때문에 저거는 하나 있죠. 그 쩐내가 난다든가 막 이런다 하면은 아무래도 습이 이제 들어갈 거 아니에요. 이렇게 보관이 잘 안 돼 있잖아요. 그러면은 한번 그 후라이팬에 덮거나 그렇게 해도 상관이 없어요. 진짜 우전인, 그러니까 중국에 이렇게 작게 나오는 것이 저번에 한번 병나춘이라는 차였었는데 니맛 내맛도 사실 많이 없어지거든요.
네.
근데 우리나라는 굉장히 많이 비벼졌기 때문에 많이 비벼진 차일수록, 안 비벼진 것보다 많이 비벼진 차일수록 사실은 좀 오래 놔둬도 무방하다. 그리고 맛이 부드럽게 변한다.
네.
이제 한 번씩만 마셔볼게. 너무 양이 많으니까.
네.
그죠?
<laughs>
그래서 어, 우리는 시간을 평상시하고 달리 조금 시간을 좀 길게 해서, 그리고 찻잔 받침 같은 거 다 없애고 그냥 한번 마셔보는 걸로.
네.
네, 쌤하고 나하고만 마셔볼게요. 녹차 향기가 있죠?
음, 네, 있습니다.
예, 이걸 상온에 보관했다 하던데 보관, 아, 괜찮네. 진짜 맛이 약간 고소한 향기, 그죠?
맛있어요.
약간 싱그러운 맛만 없지. 예, 예.
네. 고소한 맛이 강해요.
그래서 이 차는 이천십칠 년도, 그러면 칠 년 정도 된 거잖아요. 그랬는데 약간 고소한 맛이 있으니까 이건 별도로 안 덮어도 되겠다. 그냥 마셔도 되겠다. 예. 이렇게 보면은 녹색깔이 거의 그대로 남아있죠.
네.
예, 예. 그래서 이게 우리나라 차가 어, 처음에 마실 때는 좀 진한 것 같지만 사실은 오래 이렇게 놔둬도 어, 무방하다. 마셔도 어, 상관없다. 근데 나도 놀랐네. 이제 이렇게 그 우전인데 색은, 색은 사실은 약간은 이제 맑고 싱그러운 그 향기가 없다 보니까 밝고 맑다는 그 명암이 이미 없어지기는 했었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약간 고소한 맛이 있기 때문에 어, 맛은 그냥 그대로 마셔도 무방하겠다. 예. 근데 이제 여기 보면 약간 갈색깔 같은 게 이렇게 조금 들어가 있는데요.
네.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예, 너무 여린 잎이기 때문에 잎이 여릴수록 사실은 보관 연도는 짧아요. 근데 지금까지는 아직은 마셔도 되겠다. 그렇지만 공기가 그 주입되면은 안 되겠다. 왜냐면 이게 희끗희끗해지거든요. 예, 그래서 그거는 조금은 주의를 해야 되겠다. 그리고 지금은 더 이상 오래 두려고 하지 마시고, 예, 마셔도 되니까, 예, 아낌없이 <laughs> 마십시오. <laughs> 두 번째는 <clears throat> 예, 이천이십일 년도에 해림농원의 차인데요. 아, 이거는 녹차로 만들어진 게 아니라 백차로 만들어졌어요. 근데 여기가 아, 백차라고 써져 있었네. 내가 못 봤네요. 백차라고 써져 있었는데, 예, 해림농원이 이제 저희가 물건을 판매하는 집이라서 <laughs> 내가 의료원이 이왕 뜯었으니까 그냥 한번 맛보는 걸로 할게요. 한번 마셔볼게요. 백차는 뜨거운 물에 바로 우려도 돼요. 녹차는 아까 조금 이제 식혔고요.
네.
그리고 아까 같이 그렇게 여린 그 차는요, 약간 식히는 게 맞아요. 이게 방금 전에가 이천이십일 년도, 그 한 사 년 됐네요. 예, 한번 마셔봐 보세요.
네.
어떻게 향, 향이나 맛이 있어요?
향이 있고요.
예, 이제 그 백차에 이제 향이나 맛이 이렇게 있는데, 이게 이제 그 중국의 백차하고는 조금은 저한데 햇볕에 쬐어 말린 그 향이 사실은 조금은 약한 것 같으네요. 그렇지만 예, 음용해도 상관이 없다.
약하긴 해요. 네.
그리고 이제 이 차도 솜털에 그런 향기가 있는데 시간이 조금 지나, 지나서 그런지 맛이 부드럽기는 해요, 좀. 예, 예, 이제 그 중국의 백차보다는 확실히 여려서, 예, 원래 하동에는 자기의 향이 조금 있어요. 근데 지금 이거는 자기 향이 이제 그렇게 많이 있지는 않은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특징적인 백차의 특징적인 그 햇빛에 쬐어 말린 어떤 그런 향이 있는데 그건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음용해도 상관이 없다. 일반적으로 이렇게 막 마실 수 있는 그 차인 것 같아요. 해림농원에 이제 그 순한 차라고 이렇게 해놨는데요. 예, 침출차 녹차라고 써져 있고, 이천이십삼 년도 거거든요. 편안하게 쉽게 마실 수 있는 차인 것 같아요. 어쨌거나 녹차 종류는 다 마셔도 된다. 예, 근데 이제 색깔이 갈변 현상이 조금 많이 있기는 하지만, 예, 지금 이 차는 지금 이제 우려 보니까 그 자기의 독특한 향기는 없는 것 같아요. 이십, 이십삼 년도 건데, 그러면은 이제 그냥 이 상태로 그대로 둬서 이제 우리 보이차처럼, 보이생차처럼 이렇게 어, 마셔도 되고, 안 그러면은 나는 약간 고소한 맛을 느끼고 싶다 그러면은 새 후라이팬에다가 이제 우리 참깨 볶듯이 이제 한번 볶아서 마셔도 돼요. 네, 한번 마셔봐 보세요. 어때요?
향이랑 맛이 좀 약한 편이에요.
음, 그쵸. 근데 이제 독특한 뭐 향기가 나는 것 같죠?
음,
이제 그 더끔, 더끔했었을 때 약간 고소한 향기도 있고, 그 다음에 자기 본연의 차 향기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약간 오룡차처럼.
진짜 오룡차 같네요.
그쵸?
네. 희한한 화장품 향이 나요.
예, 이게 <laughs> 예, 이게 하동에 예전에 내가 한번 가봤었는데, 아, 오룡차 만들어도 되겠다 할 정도로 이게 독특한 향기가 있는데, 지금 여기서 독특한 향기가 나는 것 같아요.
음,
이거는 그 우리가 제다 이제 마지막 건조할 때 그 더끔에서 나오는 그 향기가 아니라 차 자체 본연에서 나는 향기. 음. 예, 이파리가 굉장히 크고, 예, 뭐 대작이라고 뭐 이렇게 서지 않은 거 보니까, 네, 이제 그 우전, 세작, 중작, 대작이 있거든요. 그냥 편안하게 마시는 차인 것 같아요. 근데 아까 그 백차보다도 요 차가 또 훨씬 더 맛이 괜찮은 것 같고 자기 본연의 향기가 있는 것 같아서 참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녹차가 아니라 무슨 차라고 이렇게 차 종류를 안 써놓고 차 이름을 써놔서 그러는데요. 녹차가 아닌 것 같아요. 네. 얘가 녹차가 아니고요. 차 이름은 녹차 이제 분류를 안 써놔 가지고 하는데 얘는 홍차일 가능성이 많아요. 얘가 녹차이고, 왜 그러냐면은 녹차는 여기 이제 솜털이 보이거든요.
네.
예. 근데 얘, 이 솜털에서는 얘는 약간 그 갈색깔이 나오잖아요. 근데 얘는 백색깔이에요. 그러면 얘는 이제 녹차일 거고요. 얘는 홍차로 만들어졌을 가능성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이 얘는 이제 홍차로 넘기고 녹차로 마실게요.
네.
사실은 이제 저번에도 이제 얘기했었는데, 어, 암, 그 우리가 비벼진 것 차들은 거의 대부분 마셔도 무방해요. 근데 안 비벼지고 색깔이 그 안길백차, 예전에 저번에 한번 했었을 때 안길백차라는 게 있었잖아요. 되게 고급의 안길백차가 있었는데 많이 비벼지지가 않았거든요. 그런 차들은 빨리 마셔야 되고, 이렇게 많이 비벼진 차는 사실은 무방하다. 그리고 안길 백차하고 이제 그 저기 굉장히 잎이 얇았던 그 병나춘, 병나춘은 그 잎이 작아서 그렇지 많이 비벼졌어요. 그래서 안길 백차보다는 수명이 더 높아요. 지금 이것도 우리 한국 녹차처럼 마셔도 무방하다. 요거는 맛이 굉장히 연하죠. 그러니까 해남 녹차가 음, 그렇게 진하지가 않고, 또 해남은 어, 해차가 십이월 달에 해차가 나와요. 아, 보통 이제 우리가 해차가 빠른데 삼월 십오일, 삼월 삼십일 이렇게 되는데 얘는 십이월 달에 이제 나는데 맛이 <laughs> 그렇지만 향은 별로 없어도 어, 마시는 데는 크게 무방하고, 그죠?
향이, 향이 별로 없어요.
그리고 이제 이런 차도 이제 저번에 얘기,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좀 섞어서 이렇게 마셔도 괜찮다. 근데 맛은 안 진하다. 원래는 사실은 저기 맛이 좀 진해야 되는데 십이월 달 생산돼서 나오는 차가 얼마나 저거 하겠어요. 예, 그래서 그러면은 이때, 이때는 이제 십이월 달에 나오는 거기 때문에 사람들이 아, 막 이렇게 하지만 사실은 중국 내에서도 해남차가 그렇게 해남의 녹차가 어, 알아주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남의 녹차 같은 경우는 어떤, 어쨌거나 녹차 같은 게 이렇게 선물 받으면은 마셔도 되고, 이렇게 비벼진 거는 마셔도 된다. 그리고 아까 이것도 예, 참깨 볶듯이 그냥 후라이팬에 볶아서 마셔도 된다.